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의 평범했던 아침. 복도를 가득 채우던 학생들의 웃음소리, 창문 너머로 들려오던 발성 연습 소리, 운동장을 가로지르는 힘찬 발걸음 소리. 그 모든 일상의 소음이 거짓말처럼 한순간에 멈췄습니다. 마치 누군가 거대한 일시정지 버튼을 누른 것처럼. 수천 명의 학생과 교사들이 모두 약속이라도 한 듯 숨을 죽였고 그들의 시선은 단 한 곳, 교문을 향해 있었습니다. 정적의 중심에는 믿을 수 없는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죠. 수백 송이의 꽃으로 만들어진 길, 그 사이를 뚫고 너무나도 익숙한, 그러나 지금 이 순간 가장 낯선 교복을 입은 한 남성이 걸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젊은 황태자, 가수 박지현이었습니다. 그가 교복을 입고 나타난 순간 한 여고생은 터져나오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옆 친구의 팔을 붙잡으며 외쳤습니다. 언니, 나 지금 꿈꾸는 거 아니지? 이건 진짜 영화야. 지현 오빠가 우리 학교 교복을 입고 우리 앞에 서 있어. 놀라움의 파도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은 물론 이 학교의 수장인 이정호 교장마저 본관 앞에서 그를 직접 맞이했습니다. 단순히 유명 인사를 맞이하는 의례적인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박지현을 향해 깊이 고개를 숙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지현 군, 우리 학교 전교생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은 음악이 단순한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얼마나 빛나게 할 수 있는지 그 살아있는 증거를 보게 될 겁니다. 한 사람의 등장이 학교 전체의 심장을 뛰게 만든 전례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잠시 후 본관 중앙 로비에 마련된 임시 무대. 복잡한 장치 하나 없이 단출한 음향 장비만이 놓여 있을 뿐이었습니다. 간단한 체크를 마친 박지현은 부드러운 미소를 머금은 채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장내를 가득 채운 기대감과 흥분을 단 한마디로 압도해버렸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만큼은 저를 가수가 아니라 여러분과 똑같이 교복을 입고 꿈을 꾸는 친구 혹은 선배라고 생각해주세요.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노래로 들려드릴게요. 그가 선택한 곡은 최근 뮤직뱅크 무대를 뜨겁게 달구었던 그의 자작곡, Melting, Melting. 이 곡은 본래 이별의 아픔을 녹여내는 섬세한 감정선과 예상치 못한 반전의 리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서 라이브로 울려 퍼진 Melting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예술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첫 소절부터 눈빛으로 서사를 풀어냈고 한 호흡 한 호흡의 감정을 실어 학생들의 심장을 그대로 쥐고 흔들었습니다.
노래는 더 이상 가사와 멜로디의 조합이 아니었고 그의 목소리를 통해 하나의 생명체처럼 살아 움직이며 공간을 채웠습니다. 특히 모두의 예상을 뒤엎은 도입부 댄스 파트에서는 그가 마치 오랫동안 이 무대를 준비해온 것처럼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그 순간 로비는 학생들의 비명에 가까운 환호성으로 뒤덮였습니다. 2학년 보컬 전공 김나래 양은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노래가 아니었어요. 그냥 박지현이라는 사람이 저희 한 명 한 명에게 말을 거는 느낌이었어요. 온몸에 소름이 돋는 전율이 아니라 마치 제 전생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아득한 기분이었어요. 음악이 사람을 키운다는 명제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났지만 박지현은 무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조용히 마이크를 잡고 조금 전과는 다른 진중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았어요. 이 교복을 입고 언젠가 무대에 서는 나를 막연하게 꿈꾸던 시절이 있었죠. 그때는 무대라는 게 너무나도 높고 멀게만 느껴졌어요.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고요. 그런데 어느 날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지현아, 무대가 너를 기다리게 하지 마. 내가 너의 무대를 직접 만들 수도 있어. 라고요. 그는 학생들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순간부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누군가에게는 꿈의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래가, 여러분의 연기가, 여러분의 춤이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삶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졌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음악은, 예술은 바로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의 말은 단순한 위로나 격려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피땀 흘려 이룬 성공을 다시 미래의 예술가들을 위한 희망의 씨앗으로 환원하는 순간, 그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청춘의 아픔을 보듬는 멘토이자 그들의 가능성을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교사들과 스태프들마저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의 한 관계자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이렇게 전했습니다. 수많은 유명인이 우리 학교를 방문했지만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학생들과 호흡하고 그들의 영혼을 어루만져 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아이들이 처음에는 환호하며 웃다가 그의 노래와 이야기에 눈물을 흘리고 마지막에는 무언가 결심한 듯한 눈빛으로 바뀌는 것을 보았어요.
이것이 바로 진짜 교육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공연 직후 3학년 연극과 학생 15명은 자발적으로 교무실을 찾아와 박지현에게 받은 감동을 편지로 남기고 싶다는 뜻을 전해왔다고 합니다. 학교 측은 이날의 감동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박지현에게 명예 동문 기념패를 수여했습니다. 그는 수줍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받기에는 너무나 과분한 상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빛나는 눈빛과 뜨거운 함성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는 스스로를 낮추며 모든 영광을 학생들에게 돌렸습니다. 그는 스타이기 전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박지현이라는 존재의 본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보는 일회성의 이벤트나 잘 짜인 기획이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스포트라이트의 화려함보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선택을 해왔습니다. 지난번 전라도 무안에서 열린 행사에서는 자원봉사자 전원에게 자필 감사 편지를 전달했고, 촬영장 스태프 중 어머니가 편찮으신 분을 위해 개인적으로 후원금을 전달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지체장애 학생들과의 합창 공연 제안을 망설임 없이 심지어 무보수로 진행하며 그들과 함께 무대에 섰습니다. 그는 언제나 가장 높은 곳이 아닌 가장 낮은 곳으로 시선을 향하는 스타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세대를 불문하고 대중에게 지치지 않는 사랑을 받는 이유입니다. 10대 청소년들이 그의 음악에 열광하고 중장년층이 그의 인성에 감동하는 유일무이한 아티스트가 된 비결인 셈입니다. 그날 아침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정문을 수놓았던 수백 송이의 꽃길은 그의 팬클럽 지연별이 준비한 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진짜 꽃은 다른 곳에서 피어났습니다. 바로 학생들의 반짝이는 눈빛 속에서, 교장 선생님의 따뜻한 미소 속에서, 그리고 박지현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피어났습니다. 음악이 사람을 바꾸고 꿈을 깨운다는 아름다운 진실이 만개한 순간, 박지현은 그날 단순히 꽃길을 걸은 것이 아니라 수백 명의 학생들 마음속에 자신만의 꽃길을 만드는 법을 알려주고 떠났습니다.